아, 거기 탯줄이 그러니까 이마 쪽하고 코, la nariz y frente está pasando el cordón.
응. 네, 네. <laughs>
Mira, es lo más, no me deja más.
아,
예, 이게 최대한 지금 더 자세히는 안 보이네요.
아, 네네.
¿Ves que se ve perfecto? Se ve muy bien.
<laughs> Se ve muy bien.
<laughs>
Ah, usted también tiene mucho pelo, doctora.
Ah, yo sí tengo mucho pelo.
<laughs> Y es su pelo natural.
Sí.
이거는 원래 이렇게 곱슬머리.
Pesa ya 2 kilos 276 gramos.
오, 2kg 270이에요.
2kg 270.
270. 2 kg 270.
나와도 되겠네 이제.
<gasps> 와.
뭐래?
임당검사랑 혈액검사 결과 들었잖아. 노말이라고.
이상하네.
<gasps> 애기가 코가 이렇게 높아. 코가 자기랑 똑같이 생겼네. 그지?
잘생겼다는데?
<laughs> 아들 바보야?
남편 닮으면 잘생겼어.
<laughs>
저 산을 배경 찍어야지. 저 산이 몇 미터 돼?
그럼 우리 밥 먹고 자기야 혈압계를 사러 가자. 여기 옆에 있지?
아,
혈압계 하나 있으면 좋아. 집에.
어차피 오늘 월마트 가잖아. 월마트에서 해려?
월마트 우리 왜 가?
내 핸드폰으로 가야지.
아하, 거기도 팔고. 여기 멕시코에서 old car가 많아서, 그지?
그럼 몇 프로 정도? 2% 정도 뛴대. 그러면 10,000페소 사면 200페소 정도 뛴다는 거야.
10,000페소 사면 200페소?
어.
¿Tienes una membresía tuya con Lee M1?
Ah, sí, este mi amigo, pero quiero hacer nueva para mi.
Nueva. Los dos.
Sí.
Sí, préstame el ID también de ella. El ID.
ID?
돈가스용 돼지고기 하나 사고,
이거 너무 두껍지 않아? 돈가스 가격이?
스테이크 소고기요 하나 사고, 그 다음에 맛있는 도너츠. 삼계탕 몸보신 해야 되니까 이거 닭도 하나 사고, 이거 맛있는 귤이다. 이것도 하나 귤 사고, 어우 싱싱해 보인다. 딸기도 이거 하나 사고, 가성비가 물티슈. 여보 이거 하나 들어줘. 가성비가 물티슈. 그렇지. 그 다음에 우리 초이 모래도 하나 사고.
테이크아웃 그런다? 먹고 가?
응.
어?
어. 엑스트라는 99불. 그 다음에 슈퍼치즈는 150불. 피자는 한국의 가격이 한 3분의 1밖에 안 되는 것 같아. 그지? 그래. 뿅. 이거 열어줘. 와, 맛있겠다. 피자는 나온 거 바로 먹어야지. 5분만 지나도 맛이 없다. 맛있게 드세요.
햄버거는 제 돈으로 피자는 인건비로.
<laughs> 진짜 맛있어. 피자를 추가시키니까 더 맛있어, 그지? 더 두꺼워. 완벽한 한 끼였어.
안 삐뚤어져.